갑니다. 오! 오! 옛날 제철소를 공원으로 만들어서 거기에 있는 이게 미끄럼틀입니다. 미끄럼틀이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저 위에서 타서 요 관을 통과해서 벽을 뚫고 여기서 나온대요. 그래서 지니가 아마 알렉스랑 여기로 나올 것 같아. 어때?
우와, 진짜 재밌어.
재밌어? 엄청 빨라?
완전 빨라요.
완전 빨라?
엄청 엄청 높네.
자, 놀이터 그림 뭐뭐 있는지 보자.
다르잖아. 이거는 완전 완전 다른데?
그러게, 여기는 뭐 그런 건 없네. 여기가 어디라고요?
네? 제철소를 공원으로 만드는 곳이에요.
음.
어, 저기 미끄럼틀인데 진짜 길어. 근데 조금 더러워요. 약간.
와, 여기 올라오니까 전경이 다 보이네.
아닌데요? 저기 완전 호랑이 굴 같아요. 저분은 우와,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들,
아, 여기 암벽 등반 하는구나. 여기가 암벽 등반 하는 데구나. 암벽 등반도 하고.
좀 재밌겠, 좀 재밌겠다.
아, 야, 이런 시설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암벽 등반도 만들었구나.
무섭겠다. 보세요. 진짜? 응. 여기도 올라가.
아, 여기도 놀이터네?
네, 저기도 올라가는 거 있어요.
꽤 높다.
때를 보고 가시면 진짜 무섭다요. 밑에 보세요.
우와. 그래서 어떻게 타는 거야?
한번
일로 들어가면 어디로 나와?
여기 아까 거기요.
생각보다 진짜 완전 재밌어요.
아, 저쪽으로.
한번 타볼게요.
어,
좀만 이따 들어오세요.
어.
이제 오셔도 돼요.
어. 아, 이거 자꾸 잡고 있어. 자, 자, 주세요. 주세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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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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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과거에 여기가 한국에서 서독에 이제 그 광부들을 보냈었던 탄광이 많았던 지역이라 이 제철소도 과거에는 엄청나게 이제 크게 이렇게 있었다가 지금은 제철소를 공원으로 바꾼 그런 사례라고 해요. 여기는 지금 제철소 안을 이렇게 들어가 볼 수 있게 하는데 이 건물을, 건물? 시설을 이렇게 이제 걸어서 들어가 보고 있는 중입니다. 엄청 오래된 제철소인데 들어가서 실제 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긴 합니다. 올라가는 길이 생각보다 꽤 가파르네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오십칠 미터 높이인데 올라오니까 여기 막 이렇게 밸브들을 가지고 용광로 그 온도를 조절했던 것 같아요. 아, 엄청나네요. 이게 주 아마 용광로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중앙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꽤 높이 올라왔는데도 아직까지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 지금도 막 다리가 조금씩 후들거리는데 아, 생각보다 굉장히 높네요. 네, 살짝씩 전경이 보이죠. 올라가서 더 보여드릴게요. 있습니다 지금. 와, 맨 위에 올라오니까 엘리베이터 도르래 같이 제일 끝에 있는 그 도르래가 여기에 있네요. 오, 꽤 높아요 진짜. 와, 이 정도. 저기서 아마 물을 끌어왔던 건지 아니면 저기 다른 제철소와 연계된 파이프인지 그런 게 있고, 어휴, 바람이 엄청 부네요. 여기 아까 전에 그 미끄럼틀 있었던 곳이 여기 있네요. 음, 저기는 아마 옛날에 뭐 다른 뭐 저장을 했던 그런 공간인 건가 봐요. 와, 멋지네요. 공장의 옛날 제철소의 저 전경을 이렇게 한눈에 쫙 바라볼 수 있는, 정말 멋지네요. 여기 그 주차도 무료고 입장료도 따로 없습니다. 이런 곳을 이렇게 무료로 개방하는 게 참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저렇게 엄청 뜨겁게 달군 그런 쇠가 이렇게 녹아서 이쪽으로 마지막으로 흘렀던 곳인 것 같아요. 엄청나네요. 안 부서지?
네?
부서지진 않네.
왜 부서지겠어요?
우와!
조심하세요.
더 올라갈 수 있겠다.
네?
더 올라갈 수 있겠다.
근데 애기들 거니까 이 정도면 올라가야죠. 네? 아빠 이 정도면 올라가야죠.
더 올라가네.
아니 아빠 아까 찍어주셨어요.
어?
찍어주셨어요. 네? 독일 뒤셀도르프에 있는 식당에 나폴레옹이 갔다 온 식당인데 거기에 와가지고 유, 어, 유명한 족발을 먹어 어, 시켰어요. 거기에 감자칩이랑 샐러드도 같이 나온대요.
얼마큼 됐대요, 이 식당이?
어, 이 식당은 천육백이십팔 년에 지어져가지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대요. 이제 음식이 나왔어요. 갈비,
It's okay?
응, 갈비찜이 나왔어요.
Good then.
족발이 나왔어요. 와, 그게 감자칩이랑 샐러드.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집에서 사는 게 이거 없이 하는 게 이게 가장 작은 건데 진짜 크죠? 이게 일 점 칠이에요.
이게 가장 작은 거예요.
진짜 맛있다.
맞아. 토핑은 있는 게 맛있어. 그치? 응. 없는 게 맛있어. 없는.